큐합 큐티를 합시다. 오늘 말씀을 펴보고 당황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이야기가 흥미진진하게 잘 흘러가다가 갑자기 족보? 굉장히 뜬금없어 보입니다. 아마 큐티 말씀으로 혹은 출애굽기 일 대일로 이 말씀을 보지 않고 혼자 묵상을 하며 읽었다면 대충 읽고 지나쳤을 법한 내용입니다. 어차피 읽어봤자 다 모르는 사람들 투성이고 그다지 스토리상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굳이 출애굽기에서는 중간에 이 족보가 등장하게 된 것일까요? 다들 선거를 해보셨습니까? 선거를 해보신 분들은 후보자들의 인적사항과 공약이 적힌 전단지를 받아본 기억이 있으실 겁니다. 그 종이에는 이 사람이 어디에서 태어났고 어느 학교를 다녔으며 어느 직장에서 일을 했는지까지 상세하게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시의원이나 시장 후보들을 보면 대부분이 해당 도시 출신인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그런 것들을 보며 보다 더 깊이 이 사람에 대해 알게 됩니다. 간혹 같은 학교 출신인 후보가 있다면 괜히 가까워진 기분도 들곤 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그 사람이 어디에서 왔는지 굉장히 궁금해합니다. 창세기 일 대일을 하신 분들이라면 혹시 아브라함을 성경에서 처음 소개할 때 어떻게 시작하고 있는지 기억하십니까? 성경에서는 아브라함을 언급하기 위해 셈의 족보부터 이야기합니다. 셈은 노아의 세 아들 중 한 명입니다. 셈의 족보를 이야기하며 데라의 족보까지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아브라함이 소개됩니다. 성경에서 족보를 등장시킬 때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셈의 족보를 나열한 이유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소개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늘 갑자기 족보가 등장한 것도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모세와 아론이 어느 집안 사람인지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모세와 아론은 레위의 후손이었습니다. 레위를 기억하십니까? 레위는 야곱이 낳은 아들 중 셋째 아들입니다. 나중에 레위의 자손들은 하나님께서 제사장으로 세우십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구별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이끄는 모세와 아론이 출신지도 없이 어디서 툭 튀어나온 사람들이 아니라 바로 레위의 후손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족보에서는 먼저 첫 번째, 모세와 아론의 출신에 대해 정통성을 입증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 족보에서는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과거, 현재, 미래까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심을 알려줍니다. 어제 큐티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어제 낙담한 모세에게 하나님께서는 찾아가셔서 언약을 되새기십니다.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나 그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기로 약속했고 지금 내가 그 언약을 기억해 지키기 위해 왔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결국 너희를 인도하여 낼 것이며 나의 백성이 되게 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너희가 출애굽하는 것이 뜬금없이 일어난 일이 아니라 과거부터 시작된 일이라는 것입니다. 출애굽의 역사는 어디서부터 시작되었습니까? 바로 창세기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아브라함 때 맺어진 언약이 지금 애굽의 노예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족보에서는 모세와 아론이 위로 거슬러 거슬러 올라가 레위 자손이었음을 밝히며 그때 했던 약속이 이렇게 성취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언약이 현재 모세와 아론에게 왔고 이후에 아론의 아들들을 언급하며 그 약속이 미래에까지 이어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과거부터 현재 그리고 미래까지의 구원 역사를 온전히 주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그 순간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구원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어쩌다가 운이 좋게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들어와 있습니다. 앞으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통하여 더 큰 계획을 이루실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 모두에게 주신 뜻이고 계획이며 비전입니다. 사랑하는 이맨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품으신 계획을 마음껏 꿈꾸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음껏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이미 하나님의 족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